안녕하십니까. 남도촌놈 신태수입니다. 세월 빠르죠. 작년에 엊그저께 이렇게 배추를 또 수확을 해갖고 여러분에게 보내드린 것 같은데 벌써 1년이 됐습니다. 그래갖고 올해같이 폭우에 무더위에 가뭄에 참 배추 키우기가 상당히 힘든 한 해였습니다. 농사 역시 마찬가지였고 고추도 그러고 그랬는데 여러분에게 소비자분들께 전달이 될 이 배추입니다. 이거 지금 이렇게 건재하게 잘 컸습니다. 진짜 좋죠. 벌레 구멍 하나 없이 무름병 없이 이렇게 잘 됐습니다. 그렇다고 제가 여기서 수차 말씀을 드렸지만은 농약을 살포하고 무슨 뭐 추비로 비료를 막 쓰고 이러진 않았어요. 소비자분들과 그리고 제 양심과 약속을 했기 때문에 있는 그대로 이렇게 참 배추를 잘 키웠습니다. 사실 저는 그 배추를 키우는 과정에서 다른 분들처럼 물도 뭐 관주를 많이 하고 그래갖고 막 빨리 성장을 시키게 하고 웃자라 가지고 또 농약을 이제 도장 억제를 방지해서 그 농약을 살포하고 저는 그러진 않았어요. 될 수 있으면 물을 최대한의 줄여가면서 배추를 좀 단단하게 또 정상적으로 인위적으로 물을 많이 줘갖고 키우는 게 아니라 정상적으로 자연 그대로에서 활착이 되고 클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선택을 해갖고 추비라든가 이런 것은 저는 그 주로 액비 이런 쪽을 대신했습니다. 비료를 추비를 한 게 아니고, 비료 추비를 한 게 아니고 그 미역 액비나 다시마 액비, 또 바닷가의 그 특성을 살려서 톳, 청각 이런 바다에서 나는 풀들 이런 것을 가지고 미네랄을 보충하기 위한 것도 있고 또 양분 공급을 하기 위해서 그런 걸 위주로 해가지고 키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충재 쪽으로는 자리공하고 우리 고롱개나무, 떼죽나무 등등 들판에 언덕, 사실 여기 언덕에 이런데 애초기 풀배잖아요. 저는 이런 걸 보십시오. 다 갈퀴로 긁어요. 긁어 가지고 우리 그 스물 단말 이런 까만 고래통에다가 그 산의 부엽토를 같이 시루떡 찌든 식으로 섞어 가지고 넣어서 그 저는 그걸 액비화 해 가지고 액비로 그 관주 해가지고 그 양분 공급을 그렇게 합니다. 그런데 지금 이렇게 배추가 멋지게 컸습니다. 그래서 지금 계속 그 수확해서 나가고 있는데요. 받아보신 분들이 너무나 고맙고 좋다고 감사하다고 자꾸 문자도 오고 전화도 오시고 그러는데, 그리고 이제 저희한테 궁금한 게 이 배추가 도착하면 배추하고 같이 보내 동봉돼 있는 그 비닐봉지 안에 잎은 무슨 잎이냐 이런 말씀을 많이 하고 문의를 많이 옵니다. 그 잎은 바로 포포나무 잎입니다. 포포나무. 저기 그 손가락 끝에 노랗게 지금 단풍이 들고 있죠. 그 포포나무 잎이에요. 저 포포나무는 지금 우리나라 그 한국 국내에 반입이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 금지 품목으로 지정이 된 것 같아요. 그렇게 알고 있어요. 몇 년 전에 반입 금지 품목으로 지정이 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전에 저는 가지고 들어와 있어 가지고 저걸 잎을 따서 떨어진 것을 이제 보내드린 겁니다. 저의 효능은 제가 무슨 무슨 어떻게 뭐 좋다래도 그건 헛소리고, 여러분들이 직접 그 인터넷에 검색을 해 보시면은 저 포포나무의 효능을 알 수가 있어요. 포포나무 효능을 검색해 갖고 보시면은 자세하게 나와 있습니다. 저게 제가 알기로는 항암 성분에 탁월하다고 나와 있거든요. 알고 있거든요. 그리고 저희 주위의 지인들이나 또 일간 친척들, 또 손자들 이렇게 비염 쪽이라든가 이런 쪽으로 저걸 물을 끓여서 먹이고 했더니 먹고 하니까 효과를 엄청 많이 봤어요. 효과 본 사람도 엄청 많습니다. 그래서 저것을 보내드린 겁니다. 같이. 그냥 배추만 딸렁 보내면은 좀 서운하잖아요. 썰렁아이. 요즘에 신세대들은 뭐 덤이라고 이런 것도 없겠지만은 덤으로 드릴 수도 없고 박스 무게 그 제한을 두기 때문에 못하고, 저런 거라도 조금 위안이 될까 싶어서 보내드린 농촌 농사꾼의 정입니다. 정. 그러니까 그렇게 생각하시고, 저걸 어떻게 드시냐면요, 받으시면 가위로, 저희가 깨끗한 걸 골랐습니다. 이렇게 가위로 무채 써든 식으로 잘게 자르세요. 그래 가지고 잘라서 후라이팬에다 살짝 볶으시면은 잘 우러납니다. 물 우러날 때 저거 이제 차로 드시는 거거든요. 그게 그러니까 잘 우러나요. 후라이팬에다 볶으시면은, 살짝 볶으면은. 그래갖고 그걸 맛도 괜찮아요. 먹을만 합니다. 아무것도 안 넣어도 고소한 맛도 나고 좀 맛은 괜찮아요. 뭐 쓰거나 뭐 이러질 않고 그런 대로 드실만 합니다. 그러니까 가위로 무채 써든 식으로 잘게 손가락처럼 잘라 가지고 우리 그 맥주 크라스 머그컵이라죠. 그 정도에다가 물을 팔팔 끓여서 잎 한 개 양 분량을 넣어 가지고 뜨거운 물에다가 우리세요. 우려내시면은, 우려내갖고 차로 드시면은 좋습니다. 그렇게 하시면은 몸속에 있는 뭐 이 소문으로는 그 항암, 암세포도 죽인다는 그런 얘기도 있고 그러는데 항암 효과가 아주 탁월하답니다. 항암 효과가. 그리고 그 저거 비염이라든가 이런 것은 효과를 많이 봅니다. 저 주위에 지인들도 저걸 해마다 가져가서 드신 분도 있고 하는데 지금은 이제 다 치료가 됐는가 안 가져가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또 다른 분들한테 소문이 났고 또 가져가고 그러는데 그렇게 한번 드셔보십시오. 그래서 그걸 오늘 영상에다 담으려고 하도 이제 일하는데 힘들 막 귀찮 막 문자도 오고 뭐냐고 질문하고 그러니까 저도 이제 바쁜 사람이 그 답변하기도 그렇고 그래서 오늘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공개를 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잎을 그 가위로 손가락처럼 자르세요. 손가락만큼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잘라 가지고 그것을 후라이팬에 살짝 볶아 가지고 살짝만 볶으시면 돼요. 그래 가지고 뜨거운 물에다가 물을 부어 놓고 거기다 뭐 녹차나 이런 것처럼 우려내서 드시는 겁니다. 그러면 아주 좋습니다. 항암 효과에. 저희 뭐 고객분 한 3분 정도가 지금 항암 치료를 받고 있어서 그분들한테 해드렸는데 아주 효과가 좋다래요. 그분들이 지금 1년에 한 2번씩 보내드리는데 아주 효과가 좋답니다. 그러니까 한번 여러분들도 드셔보십시오. 그래서 오늘 그 내용을 말씀드리려고 영상을 찍었습니다. 그리고 항상 남도촌놈 신태수의 농산물을 믿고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남도촌놈은 더욱더 좋은 농산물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. 그리고 받아보시고 며칠 전에도 그 영상에 말씀드렸는데요. 저희가 최대한의 안전하게 최대한 깨끗하게 해드리는데도 혹시라도 이런 부분은 좀 잘못된 것 같다, 조금 보완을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부분이 있으면 문자로 주십시오. 칭찬도 좋고 응원도 좋지만은 잘못된 부분도 말씀을 해 주셔야만이 제가 그걸 내년에는 보완을 해서 참고해 가지고 또 내년에는 더 좋은 물건으로 더 좋은 안전한 밥상이 될 수 있는 그런 배추를 생산해서 보답을 해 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혹시 주문하실 분들은 22일, 11월 22일 29일, 30일, 12월 6일, 12월 7일, 13일 이런 날은 없습니다. 주문을 못 합니다. 주문을 못 받아요. 그러니까 그런 날은 피해서 주문하시면은 이제 한 3,000포기 정도 잔량 남아 있습니다. 그건 아마 조만간 아마 제가 할 것 같아요. 그러면 거기에서 이제 그 추가 주문 시방 받으신 분들이 한 박스씩 받아갖고 추가 주문도 계속 들어오는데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그 한 1,000포기 정도는 남겨놔야 되니까 한 잔량은 한 2,000포기가 채 안 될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여튼 필요하신 분들은 문자로 연락 주십시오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고 즐겁고 행복한 날 되시기 바랍니다. 그리고 참 제가 어제 그제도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, 사전에 발송하기 전에 3, 4일 전에 그 며칠 날 도착할 거라고 날짜 확인을 해요. 도착 날짜를 문자를 드립니다. 그러면은 거기에 답변 좀 제발 해 주십시오. 그래야만 여러분 소비자분들도 예약을 해 놓고 깜빡할 수도 있고, 저 역시 날짜를 착각을 잘못 기재를 해놨다가 잘못 적어갖고 실수 안 하고, 그러니까 서로 확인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문자에 답 드리면은 답변 좀 부탁드립니다. 부탁합니다. 항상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.